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불필요한 생각 버리기 연습이라는 책입니다. 스즈키 도시아키 지음, 양필성 옮김, 클랩북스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내가 만든 고정관념을 깨닫고 인생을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바꿀 수 있도록 실용적인 실천 방법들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반복되는 고민의 고리를 끊고 자유롭고 편안한 삶을 사는 법에 대해 마음의 원리 파악하기, 마음의 균형 잡기, 마음의 원인 돌아보기 등 다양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나쁜 심리 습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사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는 대로 살라는 말이 있는데요. 자기가 각본을 쓸 수 있다면 누구든 돈도 많이 벌고 행복하게 사는 각본을 쓸 것입니다. 인생을 구렁텅이에 빠뜨리는 각본을 쓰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각본을 씁니다. 그리고 그 각본대로 살아갑니다. 우울함과 불행으로 가득한 각본을 쓴 사람은 안타깝게도 그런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 각본이란 교류 분석 이론으로 유명한 정신과 의사 에릭 번이 제창한 심리적 프로그램을 말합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인생 각본이라고 해서 실제로 각본을 쓰는 것은 아닙니다. 심층 심리에서 무의식적으로 각본이 쓰인다는 의미인데요. 인간은 다양한 체험을 통해 느낀 점을 바탕으로 나는 분명 이런 인생을 살 것이다 라는 각본을 씁니다. 그것도 무의식 상태에서 자신이 전혀 깨닫지 못한 채 말입니다. 그리고 그 각본에 따라 인생을 살아갑니다. 사람은 자신에 대해 어떤 생각이나 신념을 갖게 되면 무의식적으로 그에 맞는 행동을 하게 되며 결국 그 신념은 현실이 됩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자기 성취적 예언이라고 합니다. 인생 각본은 한마디로 인생 예언서입니다. 모든 사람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예언서에 따라 움직이곤 합니다. 요컨대 나는 운이 나쁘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각본을, 나는 운이 좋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각본을 스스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항상 성공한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각본을, 결정적 순간에 일이 어그러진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그런 각본을 쓴 것입니다.
실제로 운이 나쁘거나 우연히 일이 잘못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은 스스로 만들어낸 스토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내가 쓴 각본이 인생에 도움이 된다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약 인생을 불행으로 몰고 가는 각본이라면 시간이 걸리더라도 고쳐 써야 합니다. 그럼 과연 인생 각본은 고쳐 쓸 수 있는 것일까요? 물론 매우 견고함으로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것은 인생 각본이 꾸민 일이다 라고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각본에 완전히 지배당하지 않고 한 발 물러나 이것은 각본일 뿐이다 라는 냉정한 자세를 가질 수만 있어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실패와 불행 또는 성공과 행복이 반복되는 이유가 운이 아니라 각본 때문임을 깨닫는 것만으로도 인생을 스스로 이끌어갈 여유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인생 각본이라는 존재를 알면 어차피 나는 성공하지 못해, 어차피 나는 인기가 없어 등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포기했던 일들에 더 적극적으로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고정관념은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스트레스는 그것을 스트레스라고 느끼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됩니다. 같은 상황이라도 부정적으로 받아들여 스트레스로 느끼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전혀 그렇게 느끼지 않는 사람도 있습니다. 일을 하다가 어려움에 부닥쳤을 때 좋아, 한번 해보자 라며 의욕을 불태우는 사람이 있는 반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회사에 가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스트레스라고 느끼는 이유는 나는 그 상황에 대처할 수 없고 그것이 중대한 결과로 이어질 것이 분명하다라고 믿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자율신경, 실조증 등을 불러와 몸 상태에 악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또 컨디션이 안 좋다는 것 자체가 스트레스가 되어 또 다른 스트레스를 유발하기도 합니다. 예컨대 몸 상태가 평소와 조금만 달라져도 분명 큰 병일 거야 라고 생각해 과도하게 걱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마음이 실제로 몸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고정관념이 건강에 영향을 미치기도 하는데요. 고정관념의 힘은 그만큼 큽니다.
몸을 조정하면 마음이 바뀝니다. 죽기 살기로 공부해서 모의고사에서는 항상 합격권이었는데 정작 수능시험에서는 긴장해서 시험을 망치고 결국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 취업 면접 이행 연습에서는 막힘없이 대답을 잘했는데 막상 면접장에 가면 머릿속이 하얘지는 사람, 이렇듯 왠지 모르게 실전에 약한 사람은 고정관념이 원인일지도 모릅니다. 고정관념은 몸이 기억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험을 하면 결정적인 순간에 실수한다라고 몸이 믿어버립니다. 기억에서는 잊어버렸어도 몸이 그때의 감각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일이 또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빠져 똑같은 상황이 되면 무의식 중에 긴장하게 되고 몸이 반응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런 악순환을 끊는 방법이 있는데요. 몸이 기억하는 고정관념은 몸을 써서 벗어나는 것이 최선입니다. 마음으로 몸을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몸을 조정해서 마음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고정관념을 다스리는 세 가지 습관이 있는데요. 먼저 자세를 바꾸는 것입니다. 자세를 바꾸기만 해도 마음의 상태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세는 마음을 반영하기 때문인데요. 자세가 바른 사람은 마음의 상태가 좋고 긍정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역으로 이용해 자세를 바로 잡음으로써 마음 상태가 좋다고 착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호흡을 바꾸는 것인데요. 호흡은 자세와 항상 한 세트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세를 바르게 하고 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호흡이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은 심호흡인데요. 깊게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내쉬면 됩니다. 이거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는 표정을 바꾸는 것인데요. 안색을 살핀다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의 표정에서는 그 사람의 마음이 엿보입니다. 기분이 얼굴에 드러난다는 것인데요. 자신감으로 가득한 표정을 짓는 사이에 자신감이 솟아나는 것입니다. 웃는 얼굴과 웃음이 몸과 마음 모두에 좋은 효과가 있다는 사실은 의학적으로도 증명됐습니다. 억지 웃음이라도 심리적 효과가 있음이 실험을 통해 밝혀졌는데요. 처음에는 억지 웃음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입꼬리를 올리고 의식적으로 밝은 표정을 만들다 보면 몸이 그것을 기억하고 웃는 얼굴이 되면 자연스럽게 기분이 좋아집니다.
또한 손으로 쓰고 입으로 말하면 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상사에게 혼이 났다. 내일은 또 무슨 일로 혼이 날까? 새 부서로 이동한 뒤 일이 전혀 익숙해지지 않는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매일 불안함과 압박감에 시달리는 사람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정신 상태로는 무슨 일을 하든 불안하게 느껴져서 점점 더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좋은 일 노트를 추천합니다. 그날 있었던 좋은 일을 노트에 적는 것으로 부정적인 고정관념을 긍정적인 고정관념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이 좋은 일 노트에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항목을 적으면 됩니다. 먼저 오늘 무엇을 했는지 적는 것인데요. 이때 최대한 좋은 일을 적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는 즐거움의 정도를 수치화하는 것인데요. 앞에서 적은 것이 어느 정도 즐거웠는지 점수 또는 백분율로 수치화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 거래처와 약속을 잡는데 성공했다. 50점 이렇게 말입니다. 세 번째는 반성할 점을 적는 것인데요. 즐거움의 정도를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개선해야 할지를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몇 번이고 거절당했던 거래처인데 오늘 약속을 잡는데 성공한 것은 기쁘지만 조금 억지스럽게 밀어붙인 것 같다. 만나면 사과부터 하자라고 적으면 됩니다. 이처럼 좋은 일 찾기를 하다 보면 의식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 매번 똑같은 악순환에 빠지는 이유는 나쁜 점에만 시선이 가기 때문입니다. 병은 마음에서 온다라는 말이 있듯이 일을 잘하거나 못하는 건 역시 마음, 즉 부정적인 고정관념에 좌우됩니다. 일을 잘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긍정적인 사고를 합니다. 같은 일이라고 해도 좋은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보는 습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싫은 일 투성이다 라고 생각하든 이 세상은 좋은 일로 가득하다라고 생각하든 그 사람에게는 그것이 진실입니다. 요컨대 어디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집니다.
또한 말버릇도 사람의 성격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그렇지만, 어차피와 같은 말을 입에 달고 살던 사람이라도 평소에 쓰지 않도록 주의하면 뇌가 점차 익숙해져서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게 되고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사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큰 문제에 맞닥뜨려도 하지만, 그렇지만 이라는 말을 하지 않게 되어 고정관념에 사로잡히는 일 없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고작해야 말버릇일 뿐이라고 가볍게 생각해서는 안 되는데요. 말은 사고를 지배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내 감정을 어떻게 조절할 수 있을까요? 저 인간은 용서할 수 없어. 생각할수록 열받네 라는 분노의 감정, 이젠 틀렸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아 라는 탄식의 감정, 이런 감정을 어떻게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열받는다, 분하다, 이제 틀렸다, 하고 싶지 않다와 같은 부정적 감정에는 반드시 그런 감정을 유발하는 고정관념, 즉 불합리한 신념이 숨어 있습니다. 먼저 그것을 밝혀내야 합니다. 어떤 감정에 사로잡혔을 때 곧바로 공격하거나 패닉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즉시 반응하지 말고 숫자를 세거나 심호흡을 하면서 잠시 시간을 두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 그것이 어떤 감정인지를 객관적으로 파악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그 감정을 유발한 자신만의 사고, 판단 패턴을 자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부정적인 감정이라도 그 감정이 끌어올랐다는 사실을 그대로 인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감정을 가질 리 없어 라고 자신을 억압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 몸에서 나오는 감정 신호를 잘 관찰하고 기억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서 또 편협한 고정관념에 사로잡혔구나라는 자각을 통해 좀 더 넓은 관점으로 전환하도록 노력하면 됩니다. 부정적인 감정의 이면에는 상대의 행동은 이래야 한다라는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도 오케이, 너도 오케이라는 태도입니다. 타인에게 공감하면서도 의존은 하지 않는 자기 긍정감이 있으면 불필요한 감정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성격은 고정관념이 쌓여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성격은 바뀌지 않는다라는 것 자체가 고정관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성격을 바꾸는데 도움이 될 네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행동을 바꾸는 것인데요. 성격은 행동 뒤에 따라옵니다. 의도적으로 좋은 사람처럼 발언하고 나면 자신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품게 되며 의도적으로 나쁜 사람처럼 발언하고 나면 자신에게 부정적인 이미지를 품게 됩니다. 즉, 본심이 아니더라도 그렇게 행동하면 점점 본심처럼 되어갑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바꾸기 위해서는 행동을 과감하게 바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척을 해보는 것인데요. 예전에 중국의 한 창업자가 프레젠테이션에서 애플의 스티브 잡스와 똑같은 옷을 입고 행동과 제스처까지 따라해서 화제가 된 적이 있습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이 그를 단순한 흉내쟁이라며 비웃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정관념을 자신의 편으로 만든다는 의미에서 생각하면 척을 하는 것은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상형으로 생각하는 사람을 따라하면서 내면을 바꿔나가는 것을 심리학에서는 모델링이라고 합니다. 누군가를 따라하다 보면 자신이 생각하는 이상형에 조금씩 가까워지고 어느새 뇌가 그 모습이 나다라고 믿게 됩니다. 세 번째는 환경을 바꾸는 것인데요. 지금의 환경에서 멀어지거나 새로운 환경으로 넓혀 나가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회사와 가정뿐인 사람은 지금까지 관심을 보이지 않았던 동아리 활동을 해보거나 강습을 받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는 환경을 수많은 환경 중 하나에 지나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존의 인간관계를 끊고 새로운 인간관계 환경에 뛰어드는 것도 좋습니다. 진학이나 이직 등이 절호의 기회입니다. 네 번째는 복장을 바꾸는 것인데요. 나폴레옹은 사람은 복장에 걸맞은 인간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사람들에게 능력 있는 사람으로 비치고 싶다면 복장부터 바꾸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옷이 나에게 어울리는지를 고민하지 말고 일단 내가 추구하는 모습에 걸맞는 복장을 갖춰보는 것입니다. 기분이 말끔하지 않을 때는 새 옷을 사서 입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신을 바꾸고 싶을 때일수록 평소에 자신이 선택하지 않는 옷을 골라서 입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가 아니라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가에 주시해야 과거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이 책 불필요한 생각 버리기 연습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자신이 원하는 멋진 각본으로 멋진 인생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